눌렀어?
네.
자, 봐봐. 우리가 자극을 준 지점으로부터 탈분극이 퍼져나가는 걸 우리가 어디까지 얼만큼 도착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탈분극이 도착하는 건 판단하기가 매우 어렵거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탈분극이 도착한 건 분명히 맞지만 탈분극이 도착했을 때 마이너스 70이라고 해야 돼, 마이너스 60이라고 해야 돼, 마이너스 70, 69라고 해야 돼. 애매하잖아. 그러니까 도착하는 그 기준점을 이게 어디까지 왔다 이런 얘기를 확실한 숫자 마이너스 80을 가지고 하죠. 마이너스 80은 반드시 뭐기 때문에?
과분극.
얘는 무조건 과분극이기 때문에. 그래서 앞에서도 얘기했죠. 마이너스 52 재분극, 아니, 탈분극이냐 재분극이냐. 플러스 22 탈분극이냐 재분극이냐. 믿을 수 없다. 확실한 숫자는 마이너스 80. 과분극. 여기까지 되시죠? 자, 그런다고 했을 때, 자, 요 문제를 보면 우리가 마이너스 70, 마이너스 80, 플러스 30이 있다고 하면 이 중에 가장 확실한 숫자는 뭐다?
80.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플러스 30도 사실은 이게 탈분극이라고 보기, 탈분극 끝에 여기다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그건 좀 그래. 물론 왜요? 나도 몰라. 근데 요거는 좀 그렇고 확실한 건 여기 있는 마이너스 80인 거야. 그럼 얘가 과분극인 거지? 맞아? 그러면 이 과분극 자리는 이 마이너스 80이 되기 위해서는 얼만큼의 시간이 필요한가? 그럼 얼만큼의 시간이 필요해요? 요 그래프대로 하면 1초, 2초, 3초 가야 마이너스 80이 되죠? 맞아요? 그러면 이 D2라는 지점이 사용한 시간은 얼만큼인가? 얼만큼이죠? 3초의 시간을 썼잖아. 근데 기역에서 출발해가지고 여기까지 도착하는데, 즉 기역에서 출발한 지 몇 초가 됐다고 했냐면 6초가 됐다고 돼 있어요. 문제에 기역에서 출발한 지 6초가 됐다고 했어. 근데 얘가 사용한 시간이 3초래. 그러면 여기에 도착하는데 사용한 시간은 얼마예요? 3초인 거지. 여기서 출발했는데 여기까지 도착하는데 3초가 걸렸고 얘가 그 다음부터 쓴 시간이 3초니까. 그래서 요런 지점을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3초 거리라고 얘를 부른다. 맞니? 그럼 얘보다 앞에 있는 애는 4초 거리일까? 2초 거리일까?
2초 거리.
2초 거리겠죠. 요보다 앞에 있는 애는 1초 거리겠지. 그럼 얘가 사용한 시간은 얼마일까? 1초 거리에 있는 애가 사용한 시간은 5초.
5초.
2초 거리에 있는 애가 사용한 시간은 4초.
4초.
그럼 여기 뒤에는 여기가 3초 거리면 여기 4초 거리가 있겠지? 맞아? 그럼 4초 거리에 존재하는 아이는 몇 초를 썼을까?
2초.
2초를 썼겠죠. 그럼 2초 거리에, 그러니까 여기 다시 자, 여기 마지막입니다. 자, 여기에 4초 거리에 있는 애가 있다고 해봐. 얘가 사용한 시간은 2초를 사용했겠지? 맞아? 그럼 이 지점의 상태는 얼마일까요?
1초, 2초니까 여기 플러스 10 정도 되는 부분이 있겠죠? 맞아요? 이해되세요? 요렇게 읽어내는 거야. 자, 일단 여기까지 끝.